사실 이 드라마 농부사관학교란 드라마가 저한테 이제 제가 대본을 봤을 때 굉장히 새로웠던 것 같아요. 이 농업이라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쉽게 흔하게 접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스마트팜이라고 스마트폰이나 이런 막 기계를 이용해서 하는 것도 처음이었어요. 그런 새롭고 재밌는 부분을 이게 또 아리따운 두 배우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영광이었고, 네, 너무 재밌었습니다.
태환이가 말했듯이 처음에 대본을 보고 농부 농사라는 소재로 촬영을 이렇게 드라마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좀 너무 새로웠고, 한별이라는 친구가 저랑 성격이 굉장히 비슷해서 뭐 성격을 뭐 표현하는 거에 있어서는 어려움은 없었지만 모든 게 다 공부였던 것 같아요. 네, 뭐 제가 이제 연기 경험이 많이 없다 보니까 뭐 카메라가 어, 언제 뭐 시작이 되는지부터 다 처음부터 끝까지가 공부였고, 아무래도 농부다 보니까 뭐 체력적으로 조금 힘들지 않았나. 쌀가마를 많이 들고 끌고 이런 장면이 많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 말고는 굉장히 재밌게 촬영했습니다. 논밭에 빠져서가 아니라 그 촬영하는 도중에 그 쌀을 제 얼굴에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씬이 있었는데 제 쌀이 제 귀에 이제 두 알이 들어간 거예요. 네, 그래서 그걸 빼러 응급실 갔습니다.
아니 아까 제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부탁드리니까 이 얘기가 나왔어요 지금.
아, 그, 아, 근데 너무 아팠어요.
빗속에 들어가니까
<laughs> 네.
아픈데도 아픈 내색 안 하고 끝까지 촬영을 마칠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 끝나고 그날 촬영이 마무리되니까 그때서야 혼자 조용히 응급실에 가더라고요.
아이고야.
근데 조금 울면서 갔다고 합니다.
조용히 안 갔어요. 좀 울면서. <laughs> 티, 티 내면서 갔습니다.
근데 네, <laughs> 근데 그만큼 진짜 굉장히 프로 의식을 가지고 촬영에 임했던 배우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궁금한 게 그렇죠.
아, 에이핑크 멤버들이요? 아, 멤버들도 다 너무 바쁘게 또 촬영을 <laughs> 하고 있어가지고. 아, 또 은지가 또 화이팅하라고 커피차도 보내줘가지고, 네, 감독님이랑 다 이렇게 행복하게, 네, 파이팅 넘치게 촬영했습니다.
그럼 기사가 잘못하면 정은지 씨 외에는 신경 안 썼다 이렇게 나갈 수도 있거든요.
아니, 아니요. 멤버들이 다 문자로도 네, 꼭 보겠다고 응원해줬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정말 촬영 즐겁게 열심히 한 만큼 저희도 이거 처음 봤는데 정말 재밌게 잘 편집이 됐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저희도 기대가 너무 되고, 어, 촬영하면서 정말 농부, 농사를 향한 그 청년들의 그런 열정, 어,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저희 드라마 보면서 힐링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